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에서 제일 잘 쓴지는 모르겠지만 제일 재밌는 책, 뮤지컬에 관해서 제일 재밌는 책, 뮤지컬 토크 2.0을 쓴 이동섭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이유는 읽어보시면 아실 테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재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한예종에서 음악극 작품 분석에 대한 수업을 하고요. 기타 서양미술사 수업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파리에서 여러 장르에 대한 공부를 했고요. 미학 전공으로 박사를 받았습니다. 그런 공부를 했고요. 오늘 여러분들께 이 인문학 살롱이라 그래서 제일 중요한 얘기가 어떤 게 있을까 생각했는데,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하는 인문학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용어라도 그러니까 하는 사람에 따라서 서로 다른 정의를 갖고 있을 때가 왕왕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생각할 때 인문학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부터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인문학이라는 것이 한국에서 대단히 유행하고 있었더라고요. 한국에 오니까. 근데 이게 한자로 인문학이라는 게 사람과 문화에 대한 공부라면 저에게 있어서 인문학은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다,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흔히들 인문학을 문사철이라 그래서 문학, 사회학, 철학을 인문학의 범주에 넣어요. 대학에서 인문학과가 없잖아요. 이렇게 그런 것처럼. 그래서 철학은 뭐냐면 나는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게 철학이라면, 사회학은 그런 인간들인 나와 확장된 나인 다른 사람들이 모여 사는 이 사회에 대한 탐구를 사회학이라 할 수 있죠. 그렇다면 문학이 무엇이냐면 이런 사회 속에 살아가는 나 개인으로서의 내가 인간들이 나와 같은 인간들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이 사람들은 어떤 종류의 사람인지를 예술적으로 표현해내는 것이 문학이라고 볼 수 있어요. 따라서 문학을 제대로 본다면 철학과 사회학 공부를 따로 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반면에 사회학과 철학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문학을 읽어도 이해를 제대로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공부라는 것이 다 이렇게 서로 얽혀있기 때문에 한 분야에 대한 집중이 되게 좋고 한 분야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을 우리가 이공계라 그러죠. 놀림의 대상이 되기도 하는. 하여튼 그래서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지식과 세상의 모든 관점, 철학은 결국 나로 인해 시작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는 무엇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그것을 아는 것이 모든 공부의 시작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에게 있어서 인문학은 그렇기 때문에 나를 알아가는 과정의 학문이라 볼 수 있고, 그리고 문학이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술적 표현이라고 본다면 문학을 단순히 그 문학, 소설이나 시와 같은 문학이 아니라 보다 넓게 보자면 예술로도 볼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예술을 통한 인문학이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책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아마 곧 나올 책 중에 하나가 고양이 그림을 모아서 서양 미술사를 설명하는 책을 썼는데 그 책의 맥락도 그런 거예요. 기회가 되면 다음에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보시란 뜻이죠. 그래서 인문학과 예술이 그렇다면 어느 접점에서 만나느냐, 제가 첫 번째 요 설명을 드렸고, 두 번째는 뭐냐면 예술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어떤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일상에서 내가 만약에 뭐 A라는 여자를 사랑한다 그러면 나 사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지만 여러분이 모든 예술 작품에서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예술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거거든요. 상징적으로 표현하고 바꿔 말하자면 은근히 드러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파악할 수 있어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무엇이 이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지. 그래서 일상에서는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연극에서는 널 죽여버리겠다고 얘기하죠. 근데 연극 보다가 죽여버리겠다고 진짜 죽이나 싶으면 안 되죠. 설령 진짜 죽이더라도 그 죽이는 마음이 증오가 아니라 사랑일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지만 살로메에서 살로메가 헤롯을 죽이는 이유가, 선지자를 죽이는 이유가 결국 질투의 끝이거든요. 증오가 아니라. 아시죠 다? 살로메. 술집 이름이 아니라 살로메라고 했어요. 여하튼 그래서 그 접점, 바꿔 말하자면 그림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봤다고 믿는 힘이 그림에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다 대충 색칠한다고 그림이 아니거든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봤다고 믿게 만든 힘, 그게 있어야 되고, 바꿔 말하자면 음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들리는 것을 통해서 들리지 않는 것을 들었다고 믿게 만든 힘이 있어야 돼요. 문학도 마찬가지죠. 단순히 텍스트에 갇히는 게 아니라 이걸 통해서 무슨 말을 하는지 넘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영화도 그렇고, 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는 것이 감독이 보여주고자 하는 바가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뮤지컬도 마찬가지지만 노래 쭉 이어지만 이 노래가 단순히 이 노래가 듣기를 위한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서 창작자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지 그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예술과 인문학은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clears throat> 그래서 왜 그러면 하고 많은 뮤지컬 작품 중에 오페라 유령을 골랐느냐? 첫 번째 이 작품은 뮤지컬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작품입니다. 어떤 면에서 하면 가장 잘 만든 작품이기도 하고 가장 많은 사람이 보기도 한 작품이죠. 그 흥행 스코어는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를 들어서 오페라 중에 가장 유명한 오페라가 무엇이냐라고 얘기할 때 라보엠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와 같이 뮤지컬이라는 장르를 대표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따라서 이 작품을 선택을 했고요. 두 번째는 원작 소설이 있는 작품이에요. 가스팅 룰루라는 사람이 쓴 오페라 유령을 웨버가 읽고 거기서 과연 무엇을 그 사람이 표현하고 싶었는지, 그것이 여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바꿔 말하자면 가스튼 룰루의 소설이 있고 그 소설의 독자로서 웨버는 과연 그 안에서 무엇을 읽어냈기 때문에 무슨 말을 86년도, 80년대 관객들과 하고 싶었을까? 그 이야기를 해보고 싶었던 거죠. 그래서 작품을 분석할 때, 저는 어쨌든 분석이 직업이니까 작품을 분석할 때 제일 먼저 중요한 것은 이것은 누구의 이야기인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페라의 유령이잖아요. Phantom of Opera잖아요. 그러면 주인공이 당연히 팬텀이에요. 예를 들어서 광해라는 영화에서 주인공은 광해죠. 뭐 이렇게 허균이 아니잖아요. 중전도 아니고 광해예요. 그리고 은교라는 소설이나 영화에서 보면 은교가 주인공이죠. 상징적인 주인공이죠. 어쨌든. 그래서 이 작품은 누구의 이야기인가? 이 작품은 바로 팬텀의 이야기예요. 그렇다면 팬텀의 무엇에 관한 이야기인가? 즉 바꿔 말하자면 웨버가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뮤지컬을 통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을까인 거죠. 그 지점을 생각해 볼 때 첫 번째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점은 뭐냐면, 팬텀은 항상 이 이름이 사람인데 팬텀이죠. 유령이에요. 왜 이 사람은 이렇게 유령으로 살아야 되는가 라는 지점이죠. 그 지점이 뭐냐면 이 사람은 항상 <clears throat> 팬텀은 이 가면을 쓰고 나오는데, 그렇기 때문에 대단히 어떤 궁금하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하지만 이 사람이 대단히 강한 힘을 갖고 있기도 하고, 그래서 되게 두렵지만 되게 궁금한, 하지만 그런 어떤 존재로 포장이 되죠. 이미지가 되죠. 그래서 그 팬텀이 오페라 극장에 숨어 살면서 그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이용해서 크리스틴을 음악의 천사로 만드는 되죠. 그 전에 크리스틴은 그냥 그 여러 무희 중에 한 명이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그 팬텀이 그녀를 그 크리스틴은 그 여자 주인공으로 만드는데, 그래서 그 팬텀이 이렇게 그동안까지 무단하게 살아왔던 삶이 가면무도회를 통해서 급반전돼요. 그래서 가면무도회 때 크리스틴이 제 호기심을 못 이겨서 그토록 오랫동안 사랑해왔던 사람이니까 궁금해서 가면을 벗기게 되죠. 벗기니까 당연히 분노한 팬텀은 그녀를 이끌고 자신이 살고 있던 공간인 지하로 내려가게 돼요. 내려가면서 팬텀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내가 이렇게 지하에 묶여 사는 이유가 내가 죄를 지어서가 아니라 내 외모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지하에서 이제 그게 후반부인데 옥신각신하는 장면들이 있어요. 이렇게 옥신각신하는 장면인데, 저는 그 장면이 웨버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압축적으로 드러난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예술 작품은 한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달려가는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작품이라고 하면 좀 오해 소지가 있는데, 대부분의 작품은 한 장면을 보여주기 위해서 달려가요. 그래서 그 장면에서 창작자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압축적으로 구현시켜 놓죠. 그래서 제가 볼 때 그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인데 아까 말씀드린 가면을 벗기는 거죠. 가면을 벗긴다는 것은 상징적으로 이 사람의 진실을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의도하지 않게 팬텀은 자신의 실체를 만천하에 공개당하죠. 여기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컴플렉스가 바로 건드려지는 거예요. 왜냐? 팬텀은 자신의 외모 컴플렉스가 강하잖아요. 그런데 그 외모 컴플렉스를 숨기기 위해서 가면을 어쩔 수 없이 쓰고 있는데 그걸 크리스틴이 모르고 여기서 드러냈을 때, 그리고 <clears throat> 이 장면이 되게 상징적인데 팬텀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렇다면 당신이 크리스틴한테 크리스틴을 구하러 라울이 내려와요. 라울이 내려올 때 그렇게 얘기하죠. 나랑 새로운 삶을 살든가 아니면 저기 올가미에 갇힌 라울을 죽이던가. 그러니까 무슨 말인가 하면 나랑 새로 살면, 나랑 새롭게 여기서 살 거면 내가 너를, 그 너의 연인인 라울을 놓아줄 것이고, 만약 나랑 살지 않을 거면 라울을 죽이겠다고 얘기해요. 언뜻 들으면 대단히 크리스틴을 협박하고 있죠. 근데 컴플렉스를 가진 인간들은 대단히 교묘하게 자신의 본심을 숨겨요. 어떻게 숨기는지.
Fearful creature of darkness,
그래서 <clears throat> 두 번의 키스를 해요. 여기서 두 번의 키스를 하고 나서 그 팬텀이 보통 그렇잖아요. 오랫동안, 그토록 오랫동안 사랑해왔던, 그동안 오랫동안 사랑해왔던 크리스틴이 자신의 사랑을 받아주는 장면처럼 보이잖아요.
what kind of light have you known?
그런데 여기서 키스하고 나서 이렇게 라울한테 팬텀한테 가라고, 라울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God give me courage to show you you are not
떠나가라고. 얘를 데리고 떠나가서 여기 있으면 해가 될 거고 너는 잘 살아라, 끝이라고.
alone.
언뜻 들으면 너가 나랑 나랑 살 거면 앞으로 네가 원하는 거 다 받아줄게. 그런 느낌이잖아요. 맥락상. 그리고 이걸 웨버한테 물어보죠. 왜? 그리고 나서 밀치죠. 그리고 떠나라 그랬더니 떠났다가 크리스틴 다시 돌아와요.
Christine, I love you.
이건 실수 아니고요, 원래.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고백을 하죠. 그러면 진심을 말한 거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곰곰이 작품을 쭉 보시면 그게 아니라 모든 상황이 종료된 후에 돌이킬 수 없을 때, 그때 팬텀이 크리스틴에게 크리스틴, I love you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상황은 종료됐어요. 끝났어요. 이것은 고백이 아니라 자기가 자신한테 하는 독백이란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크리스틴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독백하는 사람한테 무슨 말 해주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죠. 이렇게 끝나고 절규하고 작품은 막을 팬텀이 사라지는데, 여기서 핵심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외모 콤플렉스인데, 왜 그러면 팬텀은 그냥 나를 좋으면 나랑 살고 내가 싫으면 나를 떠나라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왜 굳이 라울을 끌어들여서 쟤를 살리고 싶으면 나랑 살아야 되고 네가 나랑 살지 않으면 쟤를 죽일 것이다, 이렇게 라울을 끌어들여서 얘기하잖아요. 이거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크리스틴한테 선택을 강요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자신이 상처를 덜 받고 빠져나갈 구멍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영어 다들 이해하시죠? 이 정도 영어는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 그 뮤지컬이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음악과 춤으로 극을 전개하기 때문에 가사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벗어나도 잠깐. 여기서 라울을 라울이라 그러지 않고 your lover라 그래요. 대단히 자존심 상하는 명칭이거든요. 그렇잖아요. 자기가 되게 사랑하는 여자인데 그 약혼자한테 your fiancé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꼭 러버라고 지칭하는 것은 그 다음에 올 그 크리스틴을 협박하는, 협박이랄까, 이렇게 궁지에 모는 건데, 거기서 중요한 게 그거예요. 여기서 어디에도 크리스틴이 팬텀을 향한 사랑을 확인할 길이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왜냐하면 나랑 새로운 삶을 사는 거하고 사랑하고 상관없어요. 나랑 살기로 결심한 것은 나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사랑하는 your lover인 라울을 살리기 위한 거죠. 그리고 나를 떠나는 것, <clears throat> 나를 떠나려는 것은 곧 라울을 죽이는 거죠. 나를 선택하지 않는 것은 라울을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라울을 향한 크리스틴의 마음만 확인할 수 있어요. 그냥 심플하게 그 전에 캐릭터로 봤을 때 팬텀이 물어봐야 되는, 단도직입적으로 야, 내 비록 못생겼지만 내 너 천사 만들어줬잖아. 앞으로 키워줄게. 나랑 살자. 이럴 수 있거든요. 그래야 되는 사람이야. 근데 왜 이렇게 급격하게 무너지냐, 소년으로 무너지냐면 바로 그 지점이에요. 컴플렉스라는 것은 정신분석학에서 뭐냐면 서로 다른 두 개의 마음 구조가 공존하는 거예요. 그래서 팬텀 안에는 음악 <clears throat> 자신의 외모 컴플렉스, 못생겼어, 자신감 없어, 위축돼. 이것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드러나고, 나는 음악을 잘해. 그래서 원래 컴플렉스는 기본적으로 마주해서 해결해야 되는데 그게 굉장히 어렵거든요. 자신의 세계관과 결부되어 있기 때문에, 결부되어 하나의 뿌리로 살아있기 때문에 이것을 잘라내는 게 되게 힘들어요. 바꿔 말해 더 심하게 얘기하면 그 사람이 자살로 죽는다 해도 그 사람의 컴플렉스는 그 몸에서 떠나지 않을 거예요. 그만큼 컴플렉스는 무서운 거거든요. 왜냐하면 인간의 판단 과정 끝까지 쫓아가요. 그렇기 때문에 팬텀한테 이 외모란 것은 단순히 못생겼어, 이게 아니에요. 이 사람의 내밀한 그 컴플렉스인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직접 대면해서 해결하면 되는데 이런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대개 다 가장 쉬운 방법은 고개를 돌리는 거죠. 바로 도피예요. 그래서 팬텀은 태어나기를 음악적 재능을 갖고 태어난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이 그쪽을 회피해서 음악적 재능을 키운 사람인 거죠. 그래서 그 안에서 자신은 크리스틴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아버지와 같은 존재로 상징되는 거죠. 여기서 작품에서 그래서 크리스틴의 아버지가 죽은 거예요. 그 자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그렇다면 왜 이렇게 복잡하게 해서 헤어지게 되느냐? 그게 바로 두려움이에요. 두려움이란 뭐냐면 한 번 버림받은 사람은 또다시 버림받을 것이란 두려움에 누구를 깊이 사랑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가 정당하게, 정당하게 헤어질 수 있는 이유와 명분을 끊임없이 찾고 만들어내요. 그래서 여기서 본 건, 제가 본 것은 그 만들어낸 거죠. 두려움을. 그래서 웨버가 전해준 팬텀의 이야기라는 것은 바로 팬텀이 갖고 있는 이 외모 컴플렉스를 과연 극복할 수 있냐 없냐 이 얘기인 거죠. 극복 도전기죠. 그러면 그게 성공했냐 실패했냐는 여러분이 올 12월에 서울에서 하는 오페라 유령을 보시면 돼요. 저는 오페라 유령과 상관없는 사람이고 보시면 되고 직접 보시면 되고, 그것이 만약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작품을 보고 끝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뭔가를 살다 보면 이제 연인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연인이 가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사람이 가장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연애예요. 가장 내 마음대로 안 되는 사람을 가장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게 연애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정말 잘 드러나는 거죠, 거기서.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단점을 컴플렉스로 만들지 마시고 많은 세심한 주의와 배려를 하시고, 만에 하나 그런 컴플렉스를 갖고 있는 사람이어도 내가 감싸주고 녹여주면 그 컴플렉스가 없어질 거예요. 그렇다면 영원히 그 사람, 당신은 그 사람에게 잊혀지지 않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작품을 통해서 단순히 어떤 뭐 이야기가 이 제한된 시간에서 이야기의 끝이 아니라, 인문학이라는 게 원래 그렇잖아요. 이 일상에서 계속 생활이 지속되듯이 생각이 계속 지속되어야 되니까 작품을 보시고 그 여러분의 일상에서 제가 오늘 짧게 말씀드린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일상에 스며들 수 있었으면 오늘 우리의 만남이 더 즐겁지 않을까, 보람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